여러분 반갑습니다. B급입니다. 우리가 로마서를 보다 보면요. 로마서 3장 10절 보면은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런 구절이 나오잖아요. 이 구절을 보다 보면은 무슨 말인지는 이해는 하겠는데 성경에는 많은 의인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의인이 없다고 하니까 좀 의문스럽잖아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성경에는 어떤 의인들이 있습니까? 뭐 노아도 있고 뭐 욥도 있고 다니엘도 있고 샤가라도 있고 여러 명이 나옵니다. 또 뭡니까? 잠언서 같은 데 보면요. 의인의 길, 악인의 길 하면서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을 이렇게 대비하면서 의인의 길을 갈 것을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결국 무슨 말이냐면은 의인이 없었던 것도 아니란 거죠, 사실은. 그런데 왜 여기는 의인이 없고 하나도 없다고 얘기를 했을까요? 먼저 여기 언급된 요 사람들 있잖아요. 의인이라고 말한 요 사람들은요, 분명히 그 당대에 있는 사람들에 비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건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물론 하나님께서 좋은 평가를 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었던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지금 요 로마서 구절에서 말하는 거는요, 인간은 죄성이 가득한 그 육신의 몸으로 있는 한은 어떤 거룩함의 기준이 그 높은 그 율법 있죠. 이 거룩함의 기준이 높은 이 율법의 요구를 죄 없이 평생 지키며 살 수 있는 거, 그런 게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율법의 계명을 단순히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그 율법의 정신을 온전히 구현해낸다는 거, 그런 의인은 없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단 한 명을 제외하고는요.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는요, 그러니까 공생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메시아로서의 공적인 사명을 시작한 그때부터 약 3년 반이 이제 메시아 사역이죠. 그 3년 반의 그 사역만을 기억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런 공생애 기간 동안만 일을 하신 건가요? 메시아로서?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는요, 먼저 율법 아래 나셨죠. 율법 아래 나셔서 평생 동안 율법의 계명을 지키셨어요. 그러니까 흠없이 지키신 거죠. 그런데 그 율법의 정신이라는 게 결국 사랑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십자가에서 하나님에 대한 사랑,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그 다음에 모든 인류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줌으로, 그러니까 이웃에 대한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하신 거죠. 그것을 통해서 결국 율법의 그런 정신, 그러니까 사랑이란 것을 온전히 이뤄내십니다. 그 십자가에서.
그러니까 예수님의 삶은 율법을 실천하는 삶, 단순히 그런 율법의 계명을 실천하는 삶이 아니라 율법의 정신까지 실천하는 삶이었는데 그거의 절정이 바로 십자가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온전히 이루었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 말했던 노아나 욥이나 이런 사람들은 뭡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이제 이런 게 이제 일종의 이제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모형들이라고 하는데요. 모형. 모형이라는 거는요, 그러니까 나중에 드러날 실체를 잘 이해시키기 위해서 먼저 제시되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드러날 실체를 잘 이해시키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런 구약의 모형들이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실체를 설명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을 설명하기 위해서 뭐 어린 양이다, 뭐 대제사장이다, 이런 구약의 모형들을 사용하는 거죠. 하지만 모형은 단순히 모형일 뿐 그 실체 그 자체는 아니죠. 왜냐하면 모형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사람의 모형이라고 하면은 그 모형이 딱 있잖아요. 그러면 그 외모와 실루엣은 비슷하지만 그 사람의 성질, 그 사람의 뭐 말투 이런 것까지는 다 담아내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모형은 실체를 완전히 다 담아내지는 못하죠. 대신 그 모형을 통해서 실체를 어느 정도 설명을 할 수는 있죠. 예, 그게 모형의 역할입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말 이 율법의 요구를 흠없이 지켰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잖아요. 그것은 바로 부활을 통해서 입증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의 죄로 죽으신 것이 아니라는 걸 밝히신 거예요. 그분의 삶 자체가 죄가 없었다라는 걸 드러낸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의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의 죄 때문임을 보여주시는 것이고 부활을 통해서 그분의 온전함이 입증되고 그분 안에 생명이 있음을 입증한 것이에요. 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로마서 3장 10절과 관련해서 정말 의인이 없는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